안녕하세요. 뉴스 365입니다. 하루 24시간 대한민국의 가장 뜨거운 순간을 누구보다 빠르고 깊게 전해드리는 채널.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오늘의 핵심 이슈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5년 11월 19일 오후 한국 대중음악계 흥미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었다. 그 중심엔 역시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시장의 공기 자체를 뒤집어 놓는 남자 임영웅. 두 번째 정규 앨범 IM HERO2 수록곡 그댈 위한 멜로디 뮤직비디오가 공식 SNS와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 직후 음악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같은 말을 반복했다. 이건 단순한 뮤직비디오가 아니다. 완성형 솔로 아티스트의 선언이다. 그만큼 이번 MV는 기존 트로트 기반 아티스트가 보여주던 범주를 완전히 벗어났고 동시에 임영웅 브랜드 그라운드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증명해냈다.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처음 시선을 끄는 것은 기타를 손에 든 임영웅의 모습이다. 그러나 관객이 놀라는 진짜 이유는 그 다음이다. 기타, 드럼, 피아노, 우쿨렐레, 아코디언, 트럼펫, 베이스라인까지 임영웅은 7종의 악기를 자연스럽게 넘나든다. 촬영 관계자에 따르면 실제로 MV 촬영 전 임영웅은 각 악기의 기본적인 연주법과 리듬 구조를 꼼꼼하게 체크하며 손에 익히는 과정부터 직접 하겠다고 고집했다고 한다. 한 스태프는 이렇게 말했다. 보통 이런 장면은 연주하는 척만 하고 편집으로 해결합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기본적인 코드, 박자, 손 모양까지 직접 익혀서 촬영했어요. 리듬을 잡고 있는 표정이나 손 사용이 다 자연스러워서 후반 작업도 훨씬 수월했죠. 이 장면이 공개되자 SNS 댓글창에는 완전체 아티스트의 시대가 열렸다. 아니, 영웅님은 도대체 어디까지 하는 거죠? 연기, 노래, 퍼포먼스에 어유, 아이세요 박, 악기 7종까지? 영역 파괴 그 자체라는 반응이 쏟아졌고 국내 주요 커뮤니티에도 순간적으로 임영웅 악기 실력 분석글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곡 그댈 위한 멜로디는 싱어송라이터 로이킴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작품이다. 밝고 희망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어 많은 팬들이 요즘 같은 시기에 꼭 필요한 노래라고 평가했다. 후렴구는 떼창을 유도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다. 나의 멜로디가 그대에게 닿기를. 이 짧은 문장은 반복될수록 힘이 생기고 듣는 이로 하여금 알 수 없는 따뜻함을 남긴다. 음악평론가 B씨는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임영웅 특유의 서정성과 로이킴의 포크 감성이 절묘하게 혼합됐습니다. 단순히 좋은 발라드가 아니라 대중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구조의 곡입니다. 특히 후렴구의 구성이 콘서트 떼창에 최적화되어 있어 앞으로 라이브 무대에서 폭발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번 MV는 단순한 스튜디오 촬영이 아니다. 대형 영화 제작에 사용되는 XR 기술 확장현실과 8K LED 시스템을 갖춘 네이버 1784의 비전 스테이지에서도 촬영이 진행됐다. 비전 스테이지는 8K 초대형 스크린, 시네마급 ARRI RX LF 카메라, 버추얼 프로덕션 전용 조명 시스템을 갖춘 한국형 하이엔드 촬영 스튜디오로 알려져 있다. 현장에서 촬영을 진행한 CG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 씨 장면은 인물 중심 샷이 많아요. XR 스테이지 특성상 배우의 표정, 동작, 고개 각도에 따라 배경의 현실감이 확 달라지는데 그는 카메라 워킹에 대한 감각이 워낙 좋아서 한 번에 안정적인 화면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라이브 콘서트처럼 생생한 착시 효과가 구현됐습니다. 특히 MV 후반부의 황금빛 조명과 도심 풍경 배경은 모두 가상 공간에서 실시간으로 조정된 것으로 팬들은 이를 두고 영웅의 세계관을 확장하는 듯한 연출이라고 해석하기도 했다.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많은 팬들이 언급한 또 다른 포인트는 임영웅의 스타일링 변화보다 블루 탁 크림톤 니트 스타일, 깔끔한 화이트 셔츠, 캐주얼 재킷, 모노톤 악기 퍼포먼스 룩. 이 스타일들은 기존의 조용한 감성 트롯 보컬리스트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나 트렌디한 K-솔로 아티스트 무드의 느낌을 만든다. SNS에서는 영웅이 이번엔 완전히 K-팝 비주얼이다. 아이돌보다 더 아이돌 같다 라는 반응도 등장했다. 임영웅은 현재 2025 전국 투어 I am Hero로 전국을 누비고 있으며 오는 21일 43일, 28, 8, 30일에는 KSPO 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대형 서울 콘서트를 연다. 업계에서는 이번 MV 공개가 콘서트 직전 공개된 점에 주목하고 있다. 한 공연 전문가 C씨는 이렇게 분석했다. 이번 곡은 콘서트 떼창에 완벽히 맞춰진 편곡입니다. 뮤직비디오 공개로 팬들이 이미 멜로디를 익히게 되면서 서울 콘서트 현장에서 분명 떼창 대폭발이 일어날 겁니다. 출시 시점 자체가 공연 전략과 연동되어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예매 사이트의 검색량도 MV 공개 직후 상승했다는 후문이다. 팬덤 영웅시대는 이번 MV를 두고 성장했다, 확장했다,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특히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화제가 됐다. 임영웅은 장르가 임영웅이다. 뮤직비디오 보자마자 웃음이 나왔다. 그 자체로 힐링 그 자체. 이번 노래는 콘서트에서 폭발할 상이다. 이미 마음속에서 떼창 중. 임영웅의 그댈 위한 멜로디 뮤직비디오가 공개되며 음악계 전체가 술렁이던 바로 그날 또 다른 파문이 업계 내부에서 조용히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IMHERO2 제작비 역대급이다. 한국 솔로 앨범 사상 최대 금액일 가능성이 높다. 한 엔터테인먼트 제작 실무진의 이 짧은 문장이 그대로 업계 전반을 뒤흔들었다. 그리고 취재 결과 이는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구체적인 숫자와 정황을 동반한 근거 있는 루머도였다. 사건의 시작은 한 제작사 내부 회의용 문서였다. 비전 스테이지 협업 비용, 해외 프로듀서 세션, 오케스트라 녹음, 촬영 장비 풀세트 대여 등 각 항목별로 자잘하게 나뉜 비용이 적혀 있었는데 그중 눈길을 잡아끈 숫자가 있었다. 단일 기술 항목 약 27억 원이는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발매되는 솔로 앨범 제작비 평균 3억 포함 8억의 3배에서 많게는 9배에 달하는 금액이다. 물론 이 문서가 전체 제작비가 아니라는 점, 그리고 공식 확인이 아닌 일부 유출 자료라는 점을 감안하면 실제 제작비는 이보다 훨씬 높은 수준일 가능성이 크다. 특히 전문가들은 이렇게 해석했다. 비전 스테이지 사용 비용, XR 엔진, LED world build 비용만 해도 일반 뮤직비디오의 10배입니다. 임영웅의 브랜드 가치와 앨범 규모를 고려하면 전체 제작비는 40배 60억대일 수도 있습니다. 제작비가 비정상적으로 높다는 소문이 빠르게 퍼지자 일각에서는 굳이 이렇게까지 비용을 쓸 이유가 있었나? 라는 의문도 제기되었다. 그러나 음악 기획사 관계자들은 오히려 반대로 말한다. 임영웅은 트롯 가수로 불리지만 시장 상위권에선 이미 K-팝 메인 솔로와 동일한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브랜드 가치, 광고, 파급력 공연, 수익 음원 소비 패턴까지 완전히 대형 글로벌 아티스트의 형태예요. 즉 그의 콘텐츠는 국내 솔로 시장의 기준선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것이다. 그렇기에 이번 IM HERO 2의 제작비가 단순히 많이 썼다의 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시장의 표준을 만드는 중이라는 평가까지 나오기 시작했다. XR 촬영, 실제 비용은 어느 정도일까? 8K LED world 1일 촬영, 버서 일반 MV11 비용, 비전 스테이지, virtual production, 8K LED world. 이 단어들은 화려해 보이지만 그만큼 가격표도 화려하다. 가상 촬영 전문가 D 감독은 이렇게 설명했다. 8K XR 스테이지는 하루 사용료가 아티스트 기준 3,500만, 6만 원 사이입니다. 세트 제작을 생략할 수 있지만 대신 가상환경 제작팀, 조정팀, 라이팅팀, 카메라, 호환 기술자 등 추가 인력이 더 붙어요. 현실적으로 일반 MV11 촬영 비용과 맞먹습니다. 여기에 음악 편곡, 믹싱, 현악 세션 녹음, 해외 사운드 엔지니어 참여 등 모든 요소가 기존보다 고급화되면서 제작비는 자연스럽게 폭증했다는 분석이다. 취재 과정에서 특히 흥미로운 사실 하나가 확인됐다. IM HERO 2의 핵심 수록곡 일부에서 해외 유명 사운드 엔지니어 2명이 참여한 것으로 파악된 것이다. 한 명은 미국에서 그래미 수상 경력이 있는 마스터링 엔지니어, 또 한 명은 일본 최고 음향 스튜디오 출신 엔지니어. 이들의 참여가 의미하는 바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하다. 임영웅의 음색을 글로벌 표준에 맞춰 재설계하는 작업이었다는 점. 한 엔지니어는 인터뷰에서 짧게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의 목소리엔 독특한 진동이 있어요. 이 부분을 좀 더 국제적인 기준에 맞춰 확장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즉, IM HERO 2는 국내 앨범이 아니라 해외 시장까지 염두에 둔 사운드라고 해석할 수 있다. 임영웅 팬덤 영웅 시대의 소비력은 이미 업계에서 한국 팬덤 중 가장 탄탄하고 장기적인 소비력으로 평가받고 있다. 예를 들어 단일 기부 프로젝트로 10억 이상을 모은 사례 콘서트 굿즈, 완판 속도, 1절 2분 음반, 첫날 구매량이 일부 아이돌보다 높은 기록, 이런 지표들 때문에 기획사 역시 콘텐츠 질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는 쪽이 훨씬 낫다 라는 결론을 낸 것으로 보인다. 데이터 분석가들은 이번 앨범의 제작비가 높았던 가장 큰 이유로 팬덤이 감당할 수 있는 소비력을 정확히 계산한 전략이라고 평가한다. 한 원로 음악평론가는 이번 제작비 논란을 두고 이렇게 말했다. 세상은 변했습니다. 이제 음악은 스트리밍에서 끝나지 않아요. 비전 스테이지, XR, 글로벌 사운드 엔지니어, 대형 오케스트라. 이 모든 건 아티스트의 세계관을 구축하는 문화적 실험입니다. 그리고 그런 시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한국엔 임영웅뿐이에요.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였다. 트롯이든 발라드든 장르적 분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확장성입니다. IM HERO 2는 그 확장성의 극점을 보여준 작업입니다. 일반적으로 제작비가 높으면 손익 문제가 따라오기 마련이다. 하지만 임영웅의 경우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한다. 임영웅은 손익을 걱정하는 구조가 아니다. 이유는 매우 단순하다. 초대형 전국 투어, 음원 음반 판매, 광고 브랜드 협업, SNS 파급력, 유튜브 조회수 수익 굿즈 판매, 실적 여기에 팬덤의 장기적 소비력을 합치면 30억, 60억 수준의 제작비는 오히려 합리적 투자라는 분석이 나온다. 음악산업 분석 보고서를 담당하는 K센터 연구원은 IM HERO 2의 제작비 논란을 다음과 같이 평가했다. 이 앨범은 단순히 비싼 앨범이 아닙니다. 콘텐츠의 수준을 올리면 팬덤의 만족도, 판매량, 브랜드 협업까지 전부 상승한다는 걸 직접 증명한 사례죠. 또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 2025년 한국 솔로 아티스트 시장의 기준은 더 이상 곡이 좋으면 된다가 아니다. 경험이 좋아야 한다로 완전히 이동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엔 항상 같은 이름이 있다. 임영웅. IM HERO 2는 단순한 앨범이 아니다. 한국 솔로 시장의 새 지도다. 제작비 논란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었다. 그 이면에는 기술, 팬덤, 브랜드, 이 사운드, 전략, 시장 구조까지 모든 요소가 결합한 대형 프로젝트가 숨겨져 있었다. 그리고 업계의 공통된 결론은 하나다. 가능하니까 했다. 그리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도 단 한 명뿐이다.
IMHERO2는 지금 한국 솔로 음악 시장의 판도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뒤바꾸고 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 하나하나가 뉴스 365가 앞으로 나아갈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격려가 됩니다. 앞으로도 더 정확하고 더 깊이 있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신뢰 가능한 자료와 사실 기반 취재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정보 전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 착오를 최소화하기 위해 꾸준히 검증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 내용은 상황 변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및 허위 정보 오해 소지, 정보 방지 정책을 준수하고자 검증되지 않은 추측성 내용은 포함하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